뱃살이 쏙 들어가는 양배추 닭가슴살 한 끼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연달아 먹었는데 매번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자른 양배추는 물에 담갔다가 전자레인지 2분, 대파와 양파 그리고 당근을 대강 썰어주세요. 고추가 있으면 고추도 넣어주세요. 다지기로 잘게 다져줄 건데 없으면 칼로 다져주시면 됩니다. 잘게 다져서 소화 흡수에 좋고 단백질과 비타민, 필수 영양 성분을 갖추고 있어 만들면서 아이와 할머니가 생각났습니다. 다진 닭가슴살 넣고 양념할게요. 다진마늘 반 스푼, 굴소스 하나, 후추, 그리고 계란 2개. 저희 아이는 알레르기가 있어서 만두를 못 먹는데 이렇게 만들어서 같이 먹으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음식을 알게 되면 정말 기쁜데요. 구독자분들도 만들어 보시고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름 살짝 두르고 양배추가 노릇하게 구웠는데 담백하게 먹으려면 찌셔도 됩니다. 양배추의 달큰함과 닭가슴살 양념의 조합이 대박입니다. 어제는 닭고기 대신 소고기로 했는데 어떻게 만들었냐고 너무 맛있다고 남편이 칭찬해줬어요. 집에 있는 야채와 닭고기로 영양 가득한 한 끼 꼭 만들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